가지고 그거 뭐야, 드래곤 투스 얻어야 되고요. 일단 신현은 굳이 쓸 필요 없을 것 같고, 오늘 아마 엔딩각이 나올 거예요. 엔딩각이 나올 텐데, 왜냐면 지금 제가 또 작업도 다 해놨어요. 예. 사교도 자투, 침비산, 이교도 다 내가 말소시켜놨기 때문에. 아이고, 유성빈님 7,000년 감사합니다. 마지막 가 하라니 이게 무슨 소리야? 이게 무슨 소리예요? 마지막 가 하라니. 어디 가는데? 지금 가래. 레이븐스턴인가? 나 레이븐스턴 먹어놨었었나 보네. 켈레덴. 오레가하고 켈레덴 캐슬. 입대? 입대 가요? 입대? 입대 언제 가는데요? 저번에 얘기를 하셨었었나? 내일이요? 내일? 아니 근데 여기서 왜 이걸 보고 있어요? 그러면 그 같이 또 저기 해야지. 아무튼 우리 그 뭐야, 잘 다녀오시고요. 예. 유성빈님, 예, 저희 휴가 나오시면은 네, 찾아오세요. 그때도 방송하고 있을 테니까. 안개 수렁성 미스트와이어 캐슬 근처로 꼬매. 자, 채팅창 확인이 조금 늦을 수는 있어요. 네, 채팅창을 좀 키울까나? 아, 맞다. 아, 채팅창 늦나 그랬지? 마지막 오늘 저기 마무리 각이니까 채팅창까지 넣자고. 기다려봐요. 스크린 캡처가 어디로 갔더라?
이거 맨날 내가 세팅하는데도 왜 저기 되냐. 자, 잘 보이시죠? 아우, 요렇게럼 하겠습니다. 조금 이상한 부분이 있을 텐데 요 정도면 괜찮다고 보니까 잘 보이죠? 예. 배틀 사이즈 500이니까 얘랑 붙으면 딱 각 나와요. 예. 배틀 사이즈 500이니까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와라. 어서 들어와라. Let's go. lag 없어? 예. 조금 끊기는데 이건 어쩔 수 없더라고. 예. 마블 최적화가 안 돼 있는 걸 어떡해. 쟤 누구지? 파, 파파. 오. 아군 270명, 저쪽 124명 나왔고요. 아마 배틀 사이즈 300으로 다시 돌리면은 아마 네, 렉이 하나도 없을 거예요. 대방팬데. 다음 캐시하고 후원 캐시 달라요. 예. 근데 아마 그 일방향 후원은 될 거야. 후원 캐시를 다음 캐시로는 쓸 수 있다 그랬었나? 아무튼 그랬던 것 같긴 한데. 무슨 자비를 베풀어 달래? 응? 적인데 목을 자르지 않는 거를 다행으로 여겨야지 이 자식이. 어딜 감히 건방지게. 에릭 레이븐스턴 부근에서 대규모 군단급이래요. 오케이.
개도로나? 일단 옵션에서 안티는 좀 꺼야겠다. 안티 키니까 뭐 약 느낌 이상하다. instancing 키고. 일단 안티가 없는 게 나은 것 같아. 힙구연에서 어우 맞았네. 좀 이렇게 뚝뚝뚝 끊기는데 아직 이유를 모르겠어. 어차피 근데 마블 뭐 엔딩각 나오니까. 목소리 안 잠겼어요. 전이랑 똑같습니다. 시체 숫자? 아니 그 문제는 아니고. 아, 먼지 효과가 제일 큰 건 맞아요. 예. 기마병들 이제 많이 있을 때는 그 말 때문에 렉이 걸린다기보다도 말 효과가 있으니까 이제. 아, 나 체했나봐. 아, 괜히 최적의 배틀 사이즈를 300으로 해놓은 게 아니구나. 저게 안 보이네. 누가 죽었는지 뭘 하는지 보이지가 않네. 뭐지? 백합이야 이거 미쳤나? 진짜 많다. 2배 규모니까 뭐. 안 끊기냐고요? 아니 끊겨요. 이유를 나도 모르겠어요. 컴퓨터 세팅을 좀 갈아봐야 될 것 같긴 한데 그렇다고 포맷하긴 좀 그렇고 말이야. 요리조리 잘 피해. 응? 지금 양손 도끼 들고 있거든요. 머리가 아플 수도 있겠죠?
<laughs> 가스활명수가 여기 어딨어요? 예. 거세자. 아, 백합이야. 거세자가 영어로 뭐지? 아무튼 <laughs> 어이가 없네. 야, 뭐야, 기사 여자 됐어. 아, 남자 됐어. 토블리. 그레고리 4세랑 한번 붙어보죠. 붙어보고 싶었는데. 그레고리 4세랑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아이고, 지형이 뭐 최고네요. 이보다 더 좋을 수가 없는데. 예. 진짜 지형으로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지형 나왔다. 203대 203입니다. 203대 203. 와, 공병 너무 많아. 공병 애들아 어디 가냐? 포지션 좀 제대로 가잡자. 저기 보입니까? 아까 보였는데 말 타는 거, 그죠? 화살비각이다 이거 진짜. 좀 더 뭉쳐도 될 것 같긴 한데. 야, 이거 펜도르를 배틀 사이즈 1000으로 하면 진짜 토타로 뺨칠 텐데, 그지? 토타로 뺨칠 텐데. 와, 진짜 많다. 와, 이렇게 겹쳐있는데 이렇게 많을 줄이야. 200이라 역시. 저 온다, 저 온다. 사정권 안으로 들어오면은 저기 하자고. 요거에서 맞춰볼까?
레인저 잡았고요. 자, 앞에는 여기 어그로 끌려서 기병들이 다 일로 올 거예요. 그때 나는 일제사격을 딱 때리는 거죠. 발사. 어마어마하군요. 뭐 외곽 쪽으로 좀 새는 건 괜찮아요. 예. 시녀가 뭐 근접이 안 돼가지고 활 쏘는 건 아니니까. 와. 못 따라가, 못 따라가. 크레딧이 못 따라가요. 어마어마하고요. 캐벌리하고 저 보병하고 기병 이제 한 칸씩 물립니다 이제. 왜냐면 보병이 오고 있기 때문에 빼면 되고요. 와, 화살비다 진짜. 레알 화살비다. 와, 800으로 해봐야겠는데? 어? 800 하면은 진짜 엄청나겠는데? 궁병이 가장 좋은 지형이 뭐냐면 이런 지형이에요. 오르막길. 오르막길에서 아래쪽으로 쏘면요, 이게 얘네가 쏠 때 머리를 조준해서 쏘기 때문에 다 헤드샷이야. 지금 떨어지고 막 떨어지는 각도 봐봐요. 머리를 맞기 때문에, 머리나 어깨 맞기 때문에 길막. 그죠? 그죠? 예. 머리를 노리거든. 예. 위에 있을 때는. 그러니까 데미지가 한 50% 또 증가한다고 보면 돼. 명중률도 좋고. 상대가 이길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슬금슬금 톱질하세. 슬금슬금 톱질하세. 톱질하세. 어우어우어. 왜 안 맞아? 야, 드래곤 나이트 어디로 갔냐? 그레고리라 드래곤 나이트 있을 낀데. 화자 다 썼다. 그럼 돌격이지. 제 거요 이거? 데몬 차저라고. 이게 아니 그니까 현실의 물건이 아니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펜도르 자체가 약간 판타지적이긴 하지만 데몬차저 타고 있는 놈 하나 더 있어. 쟤 롤랑 아니냐? 이름이 뭐더라 쟤? 근데 우선순위가 있을까? 동료가 아이템 먹을 때 우선순위, 그지? 나 그거 좀 궁금하다. 예를 들어서 레벨 40짜리 2명 동료가 있고 둘 다 그 아이템을 낄 수가 있어. 그러면은 누가 먼저 가져갈까? 랜덤은 아닐 것 같고. 픽순이라고? <laughs> 오픽 그냥 shut up? 노인권? 배열 순서? 나도 배열 순서일 거라고 나는 생각을 하는데, 뭐 이게 악마 돌비 악마가 안 좋은 게 뭔지 아세요? 말도 애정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야. 주인이 죽으면은 사실.